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상 12장 21절에서 24절까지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르호보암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유다 온 족속과 베냐민 지파를 모으니 택한 용사가 18만 명이라. 이스라엘 족속과 싸워 나라를 회복하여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에게 돌리려 하더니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솔로몬의 아들 유다 왕 르호보암과 유다와 베냐민 온 족속과 또 남은 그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너희 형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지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 일이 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하셨다 하라 하신지라. 그들이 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돌아갔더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21절부터 33절까지의 말씀의 내용을 함께 살펴볼 것입니다. 그런데 그 부분에서 우리가 앞부분에 이제 르호보암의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이 예루살렘 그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이제 분열되는 역사가 이제 11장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남쪽 유다에는 르호보암 왕이 세워졌고 북쪽 이스라엘에는 여로보암 왕이 세워졌는데요. 오늘 말씀에는 그 두 왕의 모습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그 두 왕의 모습이 전혀 반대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응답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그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신앙생활을 돌아보는 그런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르호보암 왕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눌 텐데, 르호보암 왕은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섬겼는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르호보암 왕은 좀 마음속에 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기가 백성들에게 잘못 이야기함으로 말미암아 백성들이 분열하게 되어지고 그 결과가 나중에는 두 나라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누어지는 그런 분열의 역사로 나타난 것을 보면서 자기의 탓을 하고 자기의 실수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에서 르호보암이 그 군사를 일으켜서 18만 명이나 되는 군사를 데리고 북이스라엘을 공격하려고 했던 그 모습이 결국에는 자기의 실수를 만회하고자 내가 실수로 말미암아 이 이스라엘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땅이 이렇게 분열된 것에 대한 그런 책임감을 느끼고 그 땅을 다시 한 번 더 회복시키고 그 땅을 무력을 써서라도 정복하려고 했던 르호보암의 마음이지 않았을까라는 그러한 묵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실수를 만회하기 위하여서 또 급하게 이것을 빨리 처리해야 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생각으로 정신없이 그 땅을 전쟁으로라도 그 땅을 회복시키려고 했던 그런 르호보암의 모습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선지자 스마야를 통하여서 말씀하시는 장면이 이제 나타나게 됩니다. 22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라고 이제 말씀하고 있고, 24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너희 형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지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 일이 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하셨다 하라 하신지라 라고 이제 말씀하십니다. 그랬더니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돌아갔더라 라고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급한 마음, 분주한 마음, 이 문제를, 이 실수를 해결하려고 만회하려고 노력하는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희는 돌아가라. 이 일은 내가 계획한 것이다. 내가 내 뜻으로 세운 것이다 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돌아가는 그런 르호보암과 남유다 백성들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이럴 때가 분명히 있죠. 실수할 때도 있고 또 급하게 일을 처리해야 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실수와 급한 마음에 일을 그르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교훈은 그러한 급한 상황일지라도 이러한 실수를 만회해야 하는 상황일지라도 제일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이를 그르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삶이 하나님의 복을 받는 삶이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승리하며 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획하신 것이 있기 때문에 그 모든 계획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그 모든 것들이 다 아름답게 또 잘 마무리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이를 감당하는 우리 모두의 믿음 생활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나눌 수 있는 것은요, 여로보암의 모습을 우리가 함께 나눌 수 있습니다. 그 뒷부분에는 이제 여로보암의 모습에 대해서 나오게 되는데요. 여로보암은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서 믿음 생활을 했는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불순종의 모습으로 나아가는 여로보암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28절 말씀에 보면 이 여로보암이 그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는 남유다에 있는 예루살렘 땅으로 가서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하면 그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국경을 넘어서 남유다에 들어가야 되니까 그 모습을 보기가 싫었던 것이죠. 그 남유다에 들어가게 되면 그 남유다의 마음을 뺏기고 남유다에 그 상주하게 될까봐 남유다가 아닌 북이스라엘의 자기의 나라에 자기가 임의로 그 금송아지를 두 개를 만들어서 이제 그 금송아지를 섬겨라. 너희는 이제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 내가 금송아지를 두 개를 만들어 놨으니까 그 금송아지를 섬겨라 라고 하면서 이제 금송아지를 만듭니다. 그 말씀이 28절에 나오게 되는데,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하고, 29절 말씀에 보면 하나는 베델에 두고 하나는 단에 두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베델은 이 이스라엘 전체 지도에서 남쪽에 있는 것이고 단은 북쪽에 있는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남쪽에 있는 사람들은 남쪽에서 이제 신들 두 금송아지에게 절을 하고, 북쪽에 사는 사람들은 북쪽 단 지역에 가서 이제 거기에서 제사를 드려라 라고 이제 두 금송아지 두 개를 만들어서 이제 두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나중에는 결국에는 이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이 평가하는 기준에 있어서 여로보암의 죄를 따랐다라고 하는 그 말, 우상을 세워서 우상을 섬기는 일을 이제 시작했던 여로보암의 이 죄악을 계속해서 하나님은 질타하시고 그 일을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그렇게 행동했고 결국에는 그것으로 인하여서 멸망당하는 북이스라엘의 역사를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또 31절 말씀에 보면 그가 또 산당들을 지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산당이라는 것은 산에서 이제 제사 드릴 수 있는 장소를 만들었다라는 것인데요. 이게 그런데 솔로몬이 성전을 짓기 전에는 많은 우리 아브라함, 이삭, 또 야곱, 모세 모두 다 이제 산에서 이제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장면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산당에서 하나님을 만났던 것이 이제 솔로몬이잖아요. 솔로몬이 이제 기브온 산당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거기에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한없는 축복을, 하나님의 한없는 복을 받았던 솔로몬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그런데 이 솔로몬도 마찬가지로 솔로몬의 성전을 지은 이후에는 성전에서 하나님을 모셔야 되는데, 솔로몬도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산당, 이 미신을 쫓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서 죄악을 범하는 모습을 이제 열왕기상 말씀에서 이제 기록하고 있는데, 그것과 같이 여로보암도 산당을 만들고 산당에서 제사 지내게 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1절 후반절에 보면 또 어떤 일들을 벌였는가? 레위 자손이 아닌 보통 백성으로 제사장을 삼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32절 말씀에 보면 여덟째 달 곧 그달 15째 날에 절기를 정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원래 이스라엘 백성에게 대속죄일은 7월 15일입니다. 그런데 이 여로보암이 임의로 자기 맘대로 8월 15일로 절기를 옮기고, 이제는 8월 15일 날 너희가 이제 그 신들 앞에 나와라 라고 하면서 절기를 자기 마음대로 바꾸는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절기까지도 바꾸게 되어지고, 또 32절 그 후반부에 보면은 유다의 절기와 비슷하게 하고 제단에 올라가서 베델에서 그와 같이 행하여 그가 만든 송아지에게 제사를 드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자기가 그 제단에 올라가서 자기가 제사를 집도하는 그러한 모습까지 나아가는 이 여로보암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 모습은 과거에 이제 사울 왕이 범했던 잘못과 마찬가지입니다. 사울 왕이 사무엘을 기다리지 못하고 자기가 이 임의로 번제를 드렸다가 사울에게 꾸지람을 받게 되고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한다라고 하면서 사울을 버리는 장면까지 나아갔던 모습을 우리가 기억할 수가 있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큰 죄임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모습으로 나아갔던 이 여로보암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 11장 말씀, 열왕기상 11장 말씀에 이 여로보암을 부르시고 여로보암을 세우실 때 내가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지켜 행하면 너의 나라가 영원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에게 그 축복의 말씀, 언약의 말씀을 이제 주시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면 여로보암은 그의 날과 또 그의 나라가 영원히 장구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순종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서 죄악된 길로 또 멸망의 길로 인도받는 이 여로보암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저는 이러한 타락이 결국에는 여로보암의 교만한 모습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멸망의 앞잡이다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교만한 마음으로, 교만, 내가 할 수 있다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교만한 모습으로 나아갔을 때 그 모습으로 말미암아 결국은 멸망하게 되어지는 모습을 우리에게 기억할 수 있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인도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도요, 밭에 알곡과 쭉정이를 함께 뿌려놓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이 그러면 그 쭉정이를 다 뽑아버릴까요? 라고 이제 얘기했더니 그러지 말고 다 자라날 때까지 두어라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런데요, 알곡과 쭉정이가 다 자라났을 때 그때 이제 비로소 이 두 알곡과 쭉정이의 모습이 다르다라고 합니다. 알곡은 그 끝 부분에 이제 열매들이 이제 충실한 열매들이 잘 맺힘으로 말미암아 그 무거운 열매로 말미암아 고개를 숙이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런데요, 쭉정이들은 열매가 없기 때문에 끝까지 고개를 빳빳하게 세우고 자라난다라고 합니다.
결국에는 신앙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알곡의 모습으로 살아갔다면 결국에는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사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 생활하는 사람들은 결국에는 열매가 많기 때문에 고개를 숙이는 겸손한 모습으로 믿음 생활을 하는가 하면, 쭉정이와 같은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믿음 생활로 나아갔던 사람들이었다면 열매가 없기 때문에 끝까지 고개를 들고 교만한 모습으로 믿음 생활하고, 그 교만한 모습이 하나님께 질책받고 또 패망으로 멸망으로 가는 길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의 믿음 생활을 돌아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는 과연 겸손한 모습으로 나아가고 있는가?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기쁘시게 하고 있는가라는 믿음을, 우리의 믿음을 돌아보면서 더욱더 겸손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첫 번째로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 같이 나누었고요. 두 번째로는 교만이 아니라 겸손의 모습으로, 알곡의 모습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의 믿음 생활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 우리가 두 가지 함께 나누었는데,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말씀에 순종하며 겸손의 삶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생각하면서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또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부족하고 연약하고 하나님 앞에 연약한 모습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귀하신 은혜로, 귀하신 역사하심으로 아버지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르호보암처럼 자기의 생각, 자기의 또 급한 마음 있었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자기의 의를, 자기의 생각을 내려놓고 나아갔던 르호보암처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또한 겸손하게 아버지 하나님을 높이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겸손의 모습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의 이웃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두 번째로 같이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교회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고, 담임 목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 우리 목사님 이제 안식년 떠나실 때 하나님께서 그 안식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비전을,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고 회복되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충만하셔서 또 다시 돌아오셨을 때 우리에게 한없는 은혜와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여 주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 삶이 되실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해달라고, 또 그 기간 가운데 건강 또한 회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달라고 담임 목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우리 연약한 지체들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치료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다음 세대들, 우리의 자녀들 하나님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복음으로 무장하여서 승리하는 우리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달라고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오늘 이후에 있을 우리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저녁에 청년과 또 우리 자녀들 어와나가 있습니다. 또한 내일 아침에는 토요 아침 예배, 또 주일 예배 또 계속해서 진행되어지는데 모든 예배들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역사가, 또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어질 수 있게 하나님 붙잡아 달라고 위해서 우리 교회와 우리 담임 목사님과 연약한 지체 다음 세대들 예배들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를 이 지역에 세워주시고 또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은혜를 감당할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또 역사하심 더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가 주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귀한 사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 안식년 떠나시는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안전하고 건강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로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감당하는 우리 목사님 되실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주변에 연약한 지체들이 있습니다. 연약한 지체들 있고 또 연약한 가족들 있습니다. 하나님 모든 가족들 하나님께서 치료하여 주시고 깨끗하게 낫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치유받고 회복되어지는 하나님의 복된 우리 모든 가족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들 우리 자녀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자녀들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또 하나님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무장하여서 죄악이 많은 세상 가운데 승리하는 귀한 우리 자녀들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역사로 아버지 하나님 충만한 귀한 예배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죠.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시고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 그리고 겸손하게 하나님을 높이는 삶을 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우리가 그러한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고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승리하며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귀한 하루로 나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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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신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승주찬.